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찾아온 곳이 경남 함안에 있는 그레이트모빌 중고 캠핑카 카라반, 저기 번호도 보이시죠? 여기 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게 총 카라반 4대요. 4대, 텐트 2대, 그리고 코치맨 VIP 2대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이렇게 보여드릴 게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텐트 비앙코 515 SGE 요 모델이고요. 요거는 2021년도 출고차입니다. 여기 전부 다 백 실장님 만나가지고 같이 옵션이랑 다 둘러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만날 게 VIP 코치맨 VIP 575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요. 금액대가 괜찮아요. 곧 보실 거고요. 세 번째 코치맨 VIP 540입니다. 얘가 금액이 지금 현재 제일 쌉니다. 2017년식이고 2650만원 금액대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펜트 비앙코 550 SD 22년식입니다. 연식이 가장 좋은 거고 금액대가 3790만원 이렇게 있습니다. 백 실장님 만나가지고 같이 요 4대 차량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함안입니다.
네, 하만입니다.
그레이트모빌. 네,
백정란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총 4대 볼 거예요.
네, 지난번에 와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나서 영상 나가자마자 바로 판매된 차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차가 나가고 들어가고 해서 좀 바뀐 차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더 소개해드리려고 모셨습니다, 오늘.
네, 네. 자, 첫 번째입니다.
네.
네, 텐트로 시작할 거예요.
네, 첫 번째 모델은 일단 펜트 비앙코 515 SGE 모델이고요.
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년식 차량이에요. 연식도 괜찮고, 그리고 인산철이 540으로 조금 빵빵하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3kW, 그리고 태양광은 260, 어닝도 4.5m로 굉장히 큰 걸로 달려있고, 그리고 어닝 등은 3m 달려있고, 그다음에 무버 EMP까지 장착이 다 돼 있는 차량이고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85리터로 들어가 있고, 루프 트루마, 루프 에어컨 들어있고, TV는 27인치로 들어있습니다.
네. 외관하고 간단하게 둘러보고 실내로 빨리 총 4대로 봐야 되니까.
네네. 네. 네, 일단 외관 먼저 한번 쭉 둘러보시죠.
네, 네, 보시죠.
일단 저희가 들어오면 무조건 점검을 해요.
네, 네,
사전 점검을 다 하기 때문에 파손이 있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위탁 맡기신 차주분한테 저희가 말씀을 드려서 무조건 수리를 진행하게끔 해서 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네, 네. 쭉 보시면은 이 차는 아까 둘러보니까 크게 뭐 흠도 없고 외관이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네네. 네, 옵션도 좋고, 보시면 외관도 굉장히 깨끗하고 뭐 찍힌 흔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깨끗합니다. 네, 그래서 외관을 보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없어 보이긴 해요.
네네. 그냥 한번 쭉 둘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네, 이렇게 쭉 둘러보실게요.
앞쪽에,
네, 창이나 이런 것도 전혀 파손된 데 없고요. 보시면.
네, 위쪽이나 하단 쪽도 깨끗합니다.
네.
네, 이렇게. 어닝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
네.
등도 전부 다 정상적으로 다 잘 들어옵니다.
네. 등도 뭐 죽은 게 없이 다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네. 간단하게 보고 들어갈까요?
네.
네.
들어가서 실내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보시면 일단 거실은 이렇게 변환 침대 가능하게끔 네, 11자로 돼 있으시고, 위쪽은 뭐 다 아시다시피 창, 수납 공간 다 마련돼 있고, 지금 제가 햇빛이 너무 강해서 블라인드를 다 쳐놨어요.
네. 11자네요. 11자로. 네. 네. 네.
블라인드를 다 쳐놔서 조금 어둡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어두운 그런 어두운 느낌은 아니고요. 가구 자체가 톤이 밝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화사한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조명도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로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보니까 트루마로 들어가 있네요.
네.
트루마.
네네. 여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난방이 이제 트루마 콤비 보일러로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뭐 가스레인지나 이런 거 사용하신 거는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네. 트루마. 네. 콤비로. 네. 네.
보시면 저희가 뭐 클리닝을 맞춰 놓은 상태거든요.
네.
저희가 밑에 네, 클리닝은 이제 별도의 비용이 발생하지만 대부분 클리닝을 맡겨주세요.
점검하고 클리닝 다 마친 상태. 네. 네.
이게 청소가 돼 있는 집을 보는 거랑 안 돼 있는 집을 보는 거는 완전 천지 차이기 때문에 대부분 클리닝을 맡겨주시기 때문에 클리닝을 한 상태라서 지금 보면 클리닝을 해도 사실 조금 더러운 차들은 좀 더러운데 이 차는 젊은 분들이 사용을 하셨는데 굉장히 잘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사용한 흔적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게.
이게 연식이 몇 년식이었죠?
21년식이요.
네. 근데 아직도 페인트 고유의 냄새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그만큼 깨끗하게 잘 쓰셨다.
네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거실 쪽에 보시면 지금 27인치 너무나 유명한 잘 알고 계시는 루멘 TV 달려 있으시고, 여기는 이제 MPPT 조절하는 거 다 들려 있고, 안쪽에 보시면 뭐 MPPT나 트루마, 그리고 여기는 다 수납 공간, 전체 다 수납 공간이고요.
TV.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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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네. 장도 흠집이나 이런 게 없어요. 사실 물건을 넣거나 하면 찍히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잘 사용하셨는지 지금 뭐 흠집이나 가구 제가 쭉 둘러봤을 때는 크게 눈에 띄는 흠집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네. 네.
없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라서 보시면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하게.
네. 와. 네. 화장실 화사하네요.
네, 저희가 클리닝을 해보면 사실 조금 사용하실 때 어떻게 사용하셨는지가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클리닝을 진행하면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
네.
이렇게. 네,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로 이렇게.
냉장고도 잠깐. 냄새도 안 나요.
네, 도메틱 <laughs> 저희가 요 클리닝 하면서 환기 한번 다 시키는데 그래도 안 날아가는 냄새가 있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요것도 굉장히 깨끗하게 냄새 없이 잘 관리가 돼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위쪽도 뭐 맥스팬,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트루마로 달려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중간에 당연히 가림막 다 설치되어 있고, 저는 이 차가 제일 좋은 점이 이제 조금 어린 아이들 키우시는 부모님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이제 침대가 따로도 되고 또 연결이 돼서 전체 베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가족이면 세 가족 모두가 한 침대에서 잘 수 있는, 이제 애기들이 있는 경우에는 엄마가 애기들이랑 분리돼서 자기가 조금 불편하니까 그렇게 하기 좋을 것 같고, 또 애기가 조금 크면 둘 다 독립된 공간으로 해서 재우기 좋을 것 같아서 이 구조가 엄마들에게는 참 메리트가 있는 구조일 것 같아요.
네.
제가 딱 들어왔을 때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그리고 나이가 드신 분도 옆으로 이렇게 발을 내려서 걸어 나오는 거랑 밑으로 엉덩이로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건 다르거든요.
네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11자가 어른들도 좋고 아이들도 좋고.
그리고 네. 그리고 또 연결해가지고 전체 침상으로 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laughs> 부부도 붙어 자면 좋겠지만 요즘 독립된 공간을 생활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구조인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본 펜트 첫 번째 차량.
네.
네, 간단하게 또 옵션 한번 더 말씀해 주시면 하단에 또 넣어 드릴게요.
네. 네네.
네.
제가 간단하게 딱 진짜 짚어드려야 될 옵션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연식은 21년식, 1년식이고요.
네. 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540. 사실 카라반급에서는 조금 많은 용량이죠.
높죠? 네.
네, 540이고 인버터도 3kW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태양광도 260, 그리고 툴레 어닝 4.5m짜리 달려있고 무버 그리고 EMP까지 달려있는 차량이고, 에어컨도 루프 에어컨으로 트루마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TV도 27인치로 거실에 한 대 달려있고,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에도 트루마 콤비 보일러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옵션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차량 기억해 주시고 하단에 나가는 연락처와 옵션 요 상태 보시고 기억하셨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금액은 3,990만 원입니다.
네, 4천 안 됩니다.
네, 3,990만 원.
네, 두 번째로 가볼까요?
네, 가시죠.
네. 네, 두 번째 보러 갈 겁니다.
네, 제가 지금 펜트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네. 네.
이제 제가 오늘 펜트 코치맨, 펜트 코치맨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제 두 개 연식도 그렇고 비교하기 좋게끔 거의 비슷한 급으로 저희가 금액도 약간 비슷하게끔 묶어놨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 똑같은 575 모델이 두 대 서 있어요. 네, 두 대 서 있어서 거의 비슷한 모델이라 보시면 되시고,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제 아까 앞에 봤던 비앙코 21년 모델이었고, 얘는 18년.
네.
2018년 코치맨 VIP 575 모델이에요.
네, 575.
네, 575 모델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가 그냥 딥사이클 배터리로 해서 200A가 들어있고요.
네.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2kW, 태양광은 250, 그리고 어닝은 툴레 4m짜리 달려있고, 이 차도 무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루프형 트루마 루프 에어컨 달려있고, TV는 24인치로 들어있어요. 24인치 들어있고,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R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RD 플러스 ATC면은 넣을 수 있는 옵션 굉장히 높다.
네. 네네. <laughs>
그렇게 보여주시고, 얘는 첫 번째 차량도 지금 잠깐 드론 띄워가지고 위에도 봐야 되잖아요.
네.
첫 번째 차량 지금 잠깐 영상이 꼬였지만 첫 번째 차량 드론 먼저 잠깐 보고 오시고.
네, 두 번째 차량 외관 잠깐 보시고 요것도 위에 드론 띄워놨거든요.
네. 네네네.
네, 같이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외관 돌아볼게요.
네, 외관 한번 돌아보실게요.
네.
이 차량도 외관에는 뭐 크게 파손이 되거나 창문도 다 상태 좋게끔 달려 있고요.
네. 네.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에요.
네.
뭐 특별하게 손상된 부분이 없으시고, 네, 18년식인데도 뭐 외관에 뭐 흠집이나 이런 거 거의 없으시고 사용도 깨끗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네네.
잘 하셨고, 지금 뭐 흠집이 있다면 여기 지금 여기 뭐 파손이 되셨나 봐요.
아, 네. 네.
그래가지고 붙여놨던데 얘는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거라서, 네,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거라서,
쓰는 데는 문제 전혀 없죠. 네. 요렇게 흠집 있는 부분은 체크해서 보여드립니다.
네, 무조건 체크해드려요.
네. 네네.
왜냐면 있는 걸 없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네, 무조건 체크해서 보여드려요.
맞습니다. 네.
네, 서비스 도어 달려있고,
또 위쪽에도 뭐 이런 데는 사실 나뭇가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치이거든요.
네. 네네네.
바닥이나 이런 데 보면 사실 이런 데만 보면 거의 뭐 다 보는 거라서 뒤쪽으로도 이렇게
네. 네. 뒤쪽도 뭐.
빗물때 제외하고는 딱히 그게 없습니다.
네. 빗물때도 저희가 나갈 때 외관 클리닝은 한번 해드리기 때문에 뭐 꼼꼼하게 업체처럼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외관 클리닝은 한번 해서 나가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휠 상태라든지 이런 것도 다 괜찮습니다.
네네.
네. 전용 알루미늄 휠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네, 실내로 들어가 보시죠. 이제 맡겨주시는 차량들을 보면 대부분 사용을 되게 잘하세요.
네.
뭐 이렇게 사용한 흔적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물론 있는 차량들도 있지만, 보면 이 차량도 제가 요 차주분들을 얼마 전에 만났거든요.
네. 네.
중년 부부시던데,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부부시던데, 카라반을 운영하시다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모터홈으로 갈아타시려고 이제 저희 쪽에 위탁을 맡기셨어요. 근데 보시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어요. 보시면 뭐 싱크대나 이런 거, 네, 요런 물때나 이런 거 별로 없고, 여기도 가스레인지도.
네. 거의 새 것 같아요. 네. 네. 기계는 오래됐는데, 네.
네.
약간 사용감은 굉장히 낮다.
네.
이런 것도 거의 안 썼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18년식 모델인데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보면.
네. 네.
근데 또 많이 다니셨다 하더라고요. 그때 오셔가지고 얘기하시는데 많이 사용을 하셨다가 이제 모터홈으로 갈아타시려고 했다 하는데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도 보시면, 네.
커버링 다 돼 있고요. 뭐 커버링은 뭐 떼도 되고 이대로 쓰셔도 되고, 근데 뭐 촌스럽지 않아요.
네네.
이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돈을 굳이 들이지 마시고 그대로 쓰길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여기는 난방 같은 경우에는 얘도 알대. 얘는 알대로 들어있고 바닥은 안 되고.
알대, 바닥. 풀알대 안 되고 그냥 공기알대 이렇게 돼 있고, TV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 공기 알대로 돼 있어요. TV 24인치
24인치에 아마 뒤에 스마트 TV는 아닌 걸로, 네, 뭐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확장형 다 있으니까.
네, 위쪽에 보면 전자레인지 있고, 밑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네,
냉장고는 도메틱 걸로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쭉 들어. 이게 고급형의 상징 가로형 침대, 네, 중간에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리고 네, 여기는 이제 뒤쪽에 오시면 침실 공간.
네, 이렇게.
성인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이고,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 타입.
네, 18년식인데 가구가 전혀 촌스럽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어떻게 해놨길래 이렇게 가구가 촌스럽지 않게.
<laughs> 여기는 지금 보시면 샤워실이랑 독립되게끔 독립된.
네, 독립되어 있는 걸 찾으신 분이 있거든요.
맞아요.
무조건.
네.
아, 이게,
건식 화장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건식에, 유럽식은 다 대부분 건식이죠.
네. 네, 그쵸, 그쵸.
세면대까지 깨끗해요.
지금 화장실도 보시면 굉장히 사용 잘 하셨어요.
냄새도 안 나요.
네, 깨끗해요.
네, 여기도 이렇게.
제가 제일 처음에 오면 하는 일이 냉장고 냄새랑 <laughs> 화장실 변기통 열어보는 일이거든요.
네. 네, 저도 문 열면은 냄새, 저 냄새 민감해 가지고.
네, 저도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이제 화장실은 다 처리를 하시게끔 제가 이제 열어보고 본인이 직접 처리를 하시고 오시게끔 다 하고 뒤에 저희가 후청소 들어가기 때문에 냄새나 이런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보니까 엄청 깔끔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냉장고 틀어놓은 것 같아요.
네, 틀어놨어요.
시원하네요. 네. 지금 이게 약간 딥사이클이었잖아요.
네.
네, 배터리만 조금 수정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배터리는 요즘 워낙 인산철 잘 나오니까 네, 예전보다 많이 떨어졌죠.
저렴하죠, 또 많이. 네. 네.
그래서 그거 정도만 교체하시면 얘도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네. 그래서 두 번째 차량에 대한 정리 한번. 네.
네, 이 차량 이제 코치맨 VIP 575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은 이제 딥사이클 배터리 200 들어있고, 그다음에 인버터 2kW, 그리고 태양광은 250으로 들어있어요. 250 들어있고, 어닝은 툴레 4m짜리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제 무버 들어있는 차량이고, 에어컨은 루프 에어컨, 트루마 루프 에어컨으로 들어있고, 24인치 TV, 그리고 보일러는 알대 보일러로 이렇게 들어있는 차량이고, 금액은 2,700만 원입니다.
2,700만 원.
네.
2,700이에요. 이게 좀 보니까 2017년식도 한 대 있잖아요.
네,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은 연식이 조금 있는 거, 금액 작은 것들은 이런 걸 구입을 해가서 캠핑장 사업하시는 분들 이걸로 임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이런 옵션 다 돼 있는 거 참 쉽지 않거든요, 찾기가.
네.
네, 그럼 자, 세 번째 보러 가시죠.
네, 세 번째 걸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세 번째.
자, 이 차량이 이제 저희 세 번째 보여드릴 모델인데요.
네.
얘는 VIP 545 모델이에요. 545 모델이고, 좀 전에 보셨던 575는 이제 18년식이고 얘는 17년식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240, 그리고 인버터 2kW, 태양광 150, 어닝은 4.5m 어닝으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얘는 무버하고 EMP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EMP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도 TV는 24인치로 들어있고 보일러도 알대 보일러로 들어있습니다.
네. 아까 안에서 두 번째 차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 세 번째 차량 이런 거 펜션 사업하시는 분 추천드립니다.
네, 네네.
네, 개인적으로.
지금 두 번째랑 세 번째 비교해 보시기 좋을 거예요.
네.
연식도 비슷하고 금액대도 비슷하고.
네.
네, 이 차량도 외관 둘러보시면 외관은 특별한 손상이 없어요.
네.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실리콘 패키지를 한번 하셨는지 지금 보시면 실리콘 부분이 굉장히 깨끗해요.
네. 깨끗해요. 네.
아마도 실리콘 패키지가 한번 들어간 차량인 것 같아요.
이렇게 외관. 이것도 청소를 다 한 거죠.
네.
네, 청소 다 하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저쪽도 이렇게. 이게 뭐 촬영하기 전에 사실 뭐 데미지가 있는 부분은 인지를 하고 촬영하기 때문에 대부분 말씀을 드릴 뿐더러, 네, 있으면 또 제가 눈으로 봤을 때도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네. 네. 네네. 저희가 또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저희도 두 번은 이제 점검을 하지만 저희도 똑같은 차량을 어제 볼 때랑 오늘 볼 때랑 <laughs> 약간 느낌이 달라요.
다를 수 있죠.
사람이.
날아가는 새가 뭘 던질 수도 있고.
맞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혹시나 걸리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알됩니다. 이것도. 네.
네, 얘도 알대 보일러.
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네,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드론을 띄워가지고 잠깐 위에도 보고 오실게요.
네. 네. 자, 들어오 보시면 이 차량도 아까 575 모델이랑 느낌, 이렇게 가구 느낌이나 이런 건 전체적으로 조금 비슷해요.
네, 비슷합니다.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네, 커버링 다 돼 있고, 저 거실 부분 커버링 다 돼 있고.
네. 커버링 돼 있고. 네. 캠핑카 카라반 타시는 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면 소파는 다 변환 다 된다는 거 아는 정도니까 그냥 요거는 패스하고 넘어갈게요.
네네네네. 네. 네, 소파는 제가 특별히 언급이 안 드리지 않는 이상 얘는 다 이제 변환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도 냉장고는 이제 대포 특허.
네. 네, 그러니까요. 대포트.
네, 들어가 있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뭐 노랗게 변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네, 냉장고는 뭐 제가 다 확인하기 때문에 들어오면 그 수전.
네, 플라스틱, 네. 네. 스완으로 또 수전 또 바꿔놓으셨고.
네. 그리고 <laughs> TV는 이제 여기 24인치
여기 두 집 살림인가요? 네. 이렇게.
TV 달려 있고, 얘도 네, 또 약간 구조가 좀 특이해서 얘는 중간에 화장실을 두고 안쪽에 이제 침실이 있는 구조더라고요.
오, 특이한 구조입니다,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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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 처음 보는 구조네요.
저도 이 구조는 처음 봐요.
네.
보시면 또 문도 <laughs> 이렇게 양쪽으로 닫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화장실 가실 때, 샤워실 가실 때 굳이 이렇게 만들어야 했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laughs> 이렇게 네, 완전히 완전 독립된 공간으로 해서 독특하게 중간에 화장실하고 욕실이 있는 구조로 들어있는 구조예요.
네. 여기 닫아서 버리면 새집 살림. 네, 이렇게. 네.
보시면.
네. 아, 이거는 진짜 딱 꽂히면은 사갈 것 같네요.
네, 독특한 구조에 저도 들어오자마자 이런 구조가 있어 라고 하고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코치맨. 네. 여기까지 끝일 것 같은데.
좀 약간 고급 호텔에 있는 구조 같지 않아요?
네, 아파트 ABC 타입 중에 적게 만들어내.
<laughs> 네.
네.
보시면 뒤쪽에 침실이 딱 닫고 나면 침실이 되게 아늑한 공간일 것 같아요. 여기는.
네. 아, 진짜 완전 독립공간 되겠네요.
네, 완전 독립된 공간. 여기 닫고 저기 중간까지 닫아버리면 거실하고는 완전 분리된 공간이라서 진짜 두 집 살림을 해도 될 것 같은.
네.
화장실만 쉐어하고.
그렇죠. 여기 하고 놓고 하면은 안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되고 두 집 진짜 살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화장실만 쉐어한다 보시면 되는 그런.
네.
그래서 젊으신 부부들 두 부부가 놀러 간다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좀 큰 아이들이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이제 독립형 공간을 원하시니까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모델일 것 같아요.
네. 얘는 벽지도 언급을 드리진 않지만 뜨거나 그런 게 없어요.
네네.
네. 그냥 훅 보려고 해도 위쪽이나 이게 누수가 있으면은 벽지나 이런 게 다 색깔이 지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런 게 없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이렇게 좀 중간으로 현저히.
저희가 특별히 무슨 하자가 있다거나 이러면 제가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지만 그런 거는 무조건 짚어드리기 때문에 제가 특별한 언급이 없는 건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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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차량, 네, 완전 독립.
이렇게까지 닫아버리면 완전히 독립된
네. 저는 이 방을 쓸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화장실만 쉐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네.
이 차량도 한번 이제 정리해드리면 이 차량은 연식은 17년식으로 요 네 차량들 중에서 연식은 제일 많이 됐어요.
네.
그러나 독특한 구조, 독립된 공간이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인산철 같은 경우에는 240A로 들어있고 인버터 2kW, 그리고 태양광은 150, 어닝은 툴레 4.5m awning으로 달려있고요.
네.
무버와 EMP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에어컨, 참 맞다. 에어컨, 이거 벽걸이 에어컨이에요.
저걸 해주세요.
<laughs> 여기.
네. 아, 여기.
짜잔. 벽걸이 에어컨.
네. 침상은 쪽에는 없는.
침상 쪽에는 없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사용하셔야 되고 라지에이터 하나 돌리셔야 됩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혹시라도 침상 쪽에 원하면은 따로 작업을 하나 하시길, 네, 충분히 가능하니까, 네, 이렇게 보시고, 아까 언급드렸지만 2번, 3번 같이 해가지고 펜션 요런데 진짜 구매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작업이야 얼마든지 가능하시니까. 네. 네. 네네.
네, 금액대도 저렴하기 때문에.
네네.
마지막, 자, 4번, 네, 보러 가실까요?
네. 네 번째로 가보실게요.
네. 자, 이제 힘들게 달려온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네 번째 모델은 펜트 비앙코 550 SD 모델이고요.
네. 네.
사실 인기는 좀 있는 모델이에요. 많이 있는 모델이고 이 차량은 22년식, 연식은 최고로 <laughs> 작게 된 연식이에요.
네.
22년식 모델이고 인산철 300, 그리고 인버터 3kW, 태양광 160, 그리고 이제 무버 달려 있고요.
네.
그다음에 루프 에어컨, 그 다음에 트루마 콤비 보일러 이렇게 들어있는 차량인데, 이 차 한번 일단 전반적으로 외관 한번 둘러보시면 지금 전면창 파손된 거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아, 네. 요렇게 테이프 붙여놨습니다.
보이시죠?
네.
네. 이거는 이제 차주분께서 바꿔주시기로 하셔서 창 대기하고 있는 상태라서 창 들어오면 바로 교체 들어갈 거니까 이 부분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네. 네. 네네. 언급드립니다. 이렇게.
네, 이거는 무조건 저희가 교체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들어오면 바로 교체 진행할 거예요.
네. 이렇게. 네. 그리고 빗물때는 조금 보이고요.
네.
네. 나머지는 딱히 없어요. 이런 거는 다 사라질 수도 있고 원래 나오는 거니까 까맣게.
네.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게 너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실리콘 패키지 한번 하시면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
네. 네. 클리닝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도 카메라 달려 있고 아래쪽도 확실히 신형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 차가 어닝이 없어요.
네. 어닝이 없네요.
네. 네, 이런 거 설명드려요. 어닝 없습니다. 어닝 없으시고 추가 장착 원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하시니까 저희 쪽에서 추가 장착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뭐 난 굳이 어닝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시고.
네. 네. 위에 달아도 되고 아니면 타프 심지 꽂아 가지고 그렇게 쓰시는, 아마 이분도 그렇게 쓰지 않았을까.
네네, 타프 치셔도 되고. 네. 네.
네. 이렇게 보입니다.
어닝을 또 안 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모터홈을 해봐도 안 하시는 분들은 또 안 하시더라고요.
안 써요.
네.
네. 잠깐 들어가기 전에 요 차도 드론 잠깐 띄워 가지고 위에 보고 실내로 들어갈게요.
네. 네네. 이 차는 밖에 뭐 창문이 파손된 거 말고는 안쪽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세요.
네.
그리고 톤 자체가 일단은 이렇게 화이트 톤이랑 섞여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위기 자체가 조금 화사한 느낌이고요. 거실은 이렇게 U자형, 네, 네, U자형 베드, U자형으로 보시면 되시고 위에 장 다 달려 있고요.
요거는 커버링 한 게 아니고 원래 본 시트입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가 있고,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침실.
네. 여기도 커버링 없이 그냥 텐트 그대로입니다.
네, 이 차량은 TV도 없어요.
네, TV도 없고,
TV도 원하시면 뭐 집에 있는 모니터나 TV 있으시면 가져오셔서 장착해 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장착해서 달아드릴 거고, 보시면 그리고 이 차도 네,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 차도 트루마 콤비예요.
네. 도메틱 에어컨 달려 있고, 네, 콤비, 네,
콤비 보일러 달려 있고, 여기
장, 오, 장을 여니까 시원한데,
장. 안쪽은 굉장히 깨끗해요.
네.
차가 아마 창이 파손돼서 좀 밖에서 봤을 때 이미지가 <laughs> 조금 깔끔한 이미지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창 교체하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리가 돼서 나간다.
네, 수리돼서 나갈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화장실도,
이제 네, 화장실도 여기도 깨끗하게.
샤워실, 오, 아쿠아벨까지 다 지급하는 거죠?
네. 네네. 여기 있는 거 다 지급해드립니다.
네. 들어가있습니다. 네, 깨끗해요. 이거는 뭐 진짜 실내는 뭐 하나 잡을 게 한 개도 없어요.
네. 지금 소개시켜드린 차량 대부분이 보면 실내 가구 찍힘이나 뭐 천장 그리고 바닥 이런 거에 대해서 파손은 없어요.
오케이. 네, 그렇게 됐습니다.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차도 전체적으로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리면 이 차는 22년식 차량이고요.
네.
인산철 300, 인버터 3kW, 그리고 태양광 160, 그다음 어닝 없습니다. 어닝 없고 무버 달려있고 에어컨은 도메틱 루프 에어컨으로 달려있고, 그리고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트루마 콤비 보일러 들어있고, 파손된 건 전면창, 아까 파손된 거 교체 예정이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3,790만 원.
가격대가 제일 높죠.
아니에요. 아까 저기 제일 처음에 봤던 515가 3,990만 원으로 제일 높아요.
3,000, 아, 조금 차이 나긴 나네요.
네, 근데 대신에 저 차는 이제 EMP가 달려 있었고 이 차는 EMP가 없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약간 옵션에서 조금 빠졌는데, 네, 연식은 제일 좋다.
네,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게 코치맨 두 대가 연식이 비슷하고 가격대가 비슷한데 뭐 배터리가 인산철이냐 아니냐, 그리고 펜트 같은 경우에도 연식은 비슷하고 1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EMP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차이기 때문에 그런 거 비교해 보시고 저한테 맞는 거, 자기한테 맞는 걸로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총 4대의 카라반을 봤고요.
네.
코치맨 2대, 펜트 2대입니다.
네.
1, 2, 3, 4번 이렇게 나눠서 올려드릴 거고요. 그레이트 모빌에 오면은 중고 카라반이 많잖아요.
네.
네, 그레이트 모빌에서 구매하는 카라반은 뭐가 다를까요?
저희 쪽에서 구매하면 일단은 저희가 인증해서 나간다는 거.
네.
들어오면 무조건 저희가 점검 싹 다 해서 인증되고, 혹시나 파손된 부분이 있어도 구하기 어려운 부품들 다 구해서 저희가 다 해서 나가기 때문에, 수리까지 다 진행해서 나가기 때문에 믿고 사실 수 있죠. 사실은 카라반이나 캠핑카도 마찬가지지만 사셔가지고 뭐 개인 대 개인 고객으로 이제 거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어디가 문제고 잘 고장나는 게 어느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 이제 점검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후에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 인증을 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부담 없이 그냥 구매만 하시면 되고 판매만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희는 아마 다른 데와 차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4대를 소개시켜 드렸지만 여기 그레이트 모빌 함안에 오시면은 이거 제외하고도 한 20대 정도에 되는 카라반도 보실 수 있고, 캠핑카도 한 5대, 6대 정도 되는 캠핑카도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네네. 네. 네네.
자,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중고 패키지 보는 게 있을 때 또 와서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